동생. 나는 나는 구두 닦는 소년을 볼 때마다 옛 생각이 떠오른다. 내겐 세 살 터울인 여동생이 하나 있었다. 중한 병에 걸렸으나 병원에 입원시키거나 약을 쓸 형편도 못 되고 온 식구가 불쌍하게 생각하지만 어쩔 도리가 없었다. 동생은 황달까지 겹쳐 그 참혹하기는 이루 말할 수가 없었고 하루 종일 숨만 헐떡이며 봄 햇살을 쪼이는 게 유일한 안식이었다. 어느 날 동생은 날 보고는 당황하는 눈빛으로 손을 뒤로 숨긴다. 난 호기심에 동생의 손을 비틀듯이 억지로 펴보이게 했다. 누렇게 병든 손아귀에는 남들이 먹다 버린 새까만 빈 고등 껍데기가 한 움큼 있었다. 이게 무엇이냐고 물었더니 먹고 싶어 빨아먹었었다고 말하곤 두 손으로 제 얼굴을 감싸고 무안하여 큰 소리로 운다. 나도 그런 동생이 불쌍해서 동생을 껴안고 한참 동안 같이 울었다. 난 이때부터 동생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는가를 생각했다. 그리하여 널판을 주어 구두 닦기 통을 짜고 형님이 구해주신 솔과 구두약을 챙겨 미군 부대 앞으로 갔다.
그러나 그곳에는 이미 키가 큰 소년들과 청년들이 텃세를 부리고 있어서 열세 살 배긴 나로서는 돈을 벌 기회가 영 오질 않았다. 마침 흑인 병사가 일부러 날 불러 자신의 구두를 닦게 해줌으로써 첫날에 돈을 번 것으로 인절미를 사가지고 동생에게만 몰래 먹게 했다. 그리고 매일 사주기로 약속을 했다. 그런 날을 동생은 매일 문 앞에 쪼그리고 앉아서 기다렸다. 해가 질 때 나는 들어왔고 동생은 영락없이 그곳에 앉아 있었다. 어느 날 동생과 약속하고 다른 꼬마 구두닦이들과 함께 비행장 부근 미군 부대 앞으로 갔다. 그곳에서 이틀 밤을 부서진 창고 안에서 새우잠을 자며 모두 다섯 사람의 구두를 닦았다. 손에 몇 푼을 쥐고 나니 어서 동생에게로 가고 싶었다. 집은 형님이 사는 철도 관사였다. 큰 길에서 조금만 들어가면 약간의 언덕이 보이고 그 언덕으로 올라가면 정면으로 동생이 기다리는 현관이 보였다. 나는 사흘 동안 못 본 동생을 보고 싶은 마음에 가슴이 설레었다. 그리고 동생이 좋아하는 인절미와 미군이 준 초콜릿을 구두통 속에 숨겨놓고 언덕으로 올라갔다. 그러나 머리부터 조금씩 보이던 동생의 모습이 보이지가 않았다. 해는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 머리에 스쳐가는 예감이 가슴을 철렁하게 했다. 뛰어들어가 동생을 불렀다. 형수님이 나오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나가던 날 죽었다고 말씀해 주셨다. 나는 그만 땅바닥에 주저앉아 얼굴을 감싸고 울었다. 난 그 아래 남동생을 데리고 동생이 묻혔다는 공동묘지로 향했다. 일곱 살 배기 동생은 날 이리저리 공동묘지 임자 없는 수많은 봉분들 사이로 끌고 다니며 제 누이가 며칠 전에 묻힌 곳을 찾아 헤맸지만 끝내 찾질 못하고 말았다. 나는 동생의 뺨을 한 대 후려쳤다. 야, 이 자식아, 그걸 못 찾아? 야, 임마, 누나가 묻히는 곳도 제대로 봐두질 않았어.
하고 둘이서 껴안고 또 울어댔다. 해는 벌써 서산을 넘고 있는데 그날따라 그렇게 무섭기만 하던 공동묘지가 전혀 무섭지가 않았다. 내 동생이 묻혀 잠들어 있는 이곳이 오히려 낯설지 않게 느껴졌다. 여전히 구두통 속에 메고 있던 죽은 동생에게 주려던 초콜릿을 남동생에게 주고는 그곳을 빠져나왔다. 웅덩이에는 지저분한 전쟁 쓰레기들이 아무렇게나 꽂혀 있었다. 불쌍한 내 동생, 옥자야! 하곤 구두통을 힘껏 연못에 던져버렸다. 이로써 내 두 달간의 구두 닦기의 이력을 끝낸 것이다. 지금 나는 주님 앞에 엎드려 옥합을 깬 여인처럼 주님의 발을 씻겨드리는 구두 닦기가 되고 싶다. 내 머리털로 문지르고 내 눈물로 적시면서 내 평생을 주님께 드리고 싶다. 지금도 해가 기울면 오빠를 기다렸던 불쌍했던 동생의 모습이 눈에 선하게 떠오른다. 나는 나의 어린 시절이 늘상 그립다.